안녕하세요. 쪽집게최보살입니다. 우리가 그 사별수, 이별수, 뭐 사고수, 제가 파혼수 많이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그 한 번 더 조심하자고 이렇게 여러 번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만큼 나쁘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찍고 또 찍고 말씀을 드리고 또 드려요. 희한하게 이 무당 선생님들이 좋다는 것보다는 안 좋다는 게, 나쁘다는 게 잘 맞아요. 그래서 안 좋은 거는 피해 가자. 이별도 노력하면 극복할 수 있고 안 되는 거를 노력해서 되는 쪽으로 극복해보자. 서로가 노력 안 하면 진짜 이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노력하자. 뭐든지 조심하자. 조심이 답이다. 그래서 한 번 더 상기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먼 길 상가집이나 나가 아니면 이제 이 여름에 해외로 또 많이 나가시잖아요. 여름 휴가 때 많이 나가시고 가족과 함께 뭐 제주도 놀러를 가고 바닷가를 가고 산으로 들로 아주 그냥 재밌게 나가시는데 가다가 꼭 새벽에 움직이다가 사고 나는 경우가 많고 또 내가 일진이 사나우려면 옆에 있는 사람하고도 부딪히게 되고 감정 상하면서 가다가 또 내가 신경이 딴 데로 흐트러져서 사고가 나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사고수 조심하시라. 다칠 수 있다 하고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고수에 대해서 나이를 찝어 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정미생 양띠 여러분들 좀 힘들어요. 힘든데 음력 지금 6월 달까지는 아주 극해야 돼요. 그래서 이 정미생 54살 여러분들 사고수가 들어오니 하반기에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반기에 내가 아차 잘못하다가 뭐 노래 CD 하나 콕 누르다가 앞차 못 보고 콕 박아서 사고가 있을 수 있고 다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쉬운 7살 갑진생 용띠 여러분들도 사고수가 있다. 마음 다치고 몸 다치고 돈 깨지고 가슴 아픈 일이 하반기에 있다. 그래서 이동하는 중에 사고가 많이 있다. 갑진생 여러분들은 그 이동 중에 사고가 있다는 것은 여행을 가다가 해외로 나가다가 어디 국내로 가다가 사고가 있을 수 있으니 하반기에 조심 또 조심하시라고. 57살 여러분들 운도 들어왔지만 사고수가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너무 좋다고 룰루랄라 다니다가 내가 아차 실수로 손해수가 비치고 몸 다쳐서 힘들 수 있다. 그런데 어디를 가장 많이 다칠 것 같은가요? 쪽집게 최보살은 갑진생은 목을 많이 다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심조심 하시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64살 정유생 닭띠 여러분들 삼재잖아요. 올해 사에 걸려 있습니다. 내년에는 나가는 삼재. 그런데 이제 사고수가 아주 크게 들어있어서 틀림없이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64살 정유생 닭띠 여러분들은 크게 사고가 나서 겁주는 소리가 아니고요. 제 점사합니다. 어떤 그 장애인 진단까지 갈 수 있다. 그래서 64살 여러분들은 특별히 더 강조를 하는 거니까 64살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81살 경진생 용띠, 모처럼 나들이에 식구들하고 나가다가 다칠 수 있고 혼자 운전하고 가다가 이렇게 전봇대를 들이박는다거나 하셔서 제가 지금 이게 말씀을 드리니까 가르쳐주는 건 머리를 크게 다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무당이 나쁜 것만 자꾸 얘기해서 기분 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쪽집게 최보살이 이렇게 될 수 있으니 미리 조심하시고 사고수가 있으니 꿈자리가 나쁘시걸랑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수가 안 좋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수가 안 좋을 때 제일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자동차 바퀴에다가 우리가 앞바퀴 두 개, 두 바퀴 두 개, 네 개잖아요. 오곡, 쌀, 보리, 콩, 조, 수수 이렇게 다섯 가지를 이렇게 요 정도 양을 딱 섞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바깥에 차 없는 데 나가서 네 바퀴에다가 그 오곡을 팍팍 치세요. 세게. 그것도 사고수를 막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쪽집게 최보살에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 느낌이 안 좋아, 꿈이 안 좋아, 내가 어디 가려고 했는데 괜히 걱정이 돼. 그러면 예방이에요. 예방. 뭐든지 예방. 여기에 이 정도 양을 가지고 오곡을 가지고 주먹으로 한 줌 잡아서 바퀴에 그냥 치면 돼요. 바퀴에다가 오곡을 탁탁 치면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나쁜 기운이 털어져 나가고 없더라도, 기운이 없더라도 한번 해주면 예방 차원에서 좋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가 장거리, 밤거리 이렇게 다니실 때 특히 한 번씩 쳐주시면 더 좋고, 또 직업적으로 이렇게 운전해서 먹고 사는 개인 택시를 하시는 분도 그렇게 오곡으로 한 번씩 쳐주시면 더 좋다, 이렇게 한 번 더 찝어드립니다. 그래서 올해 사고수가 가장 크게 들어오는 64살 정유생 닭띠 여러분들 꼭 오곡으로 치시고, 차 트렁크에다가 이렇게 조금 위생봉지에다 넣고 다니시다가 기분이 안 좋고 느낌이 안 좋고 그러면 한 번씩 치시라고 쪽집게 최보살이 오늘 찝어드리니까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조상에서 돌보지 않고 내가 갈 수 있다, 내가 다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64살 이렇게 봐요. 이 녹색 깃발이 무서운 깃발입니다. 64살 여러분들 조심조심하세요. 장애인 진단까지 나올 수 있다 하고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